안녕하십니까, 슬러거 팬 여러분. 지금부터 양 팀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자, 상대팀은 팀 방어율이 무려 1점대인데 점수를 내기가 상당히 어렵겠습니다.
아, 투수 여기서 가슴을 쓸어내리죠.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3유간 3루수 잡아서, 아, 이거 아웃이죠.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2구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제1구 아웃! 3아웃 공수교대 1회 말 이어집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들어왔죠. 제3구 헛스윙 삼진!
역시 투수의 제일 큰 무기는 빠른 직구죠.
올 시즌 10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2구 바깥쪽 벗어납니다. 제3구 제4구 치지 않습니다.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제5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출발이 좋은데요.
자, 올 시즌 2할 때 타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치지 않습니다. 제2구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3구 아깝습니다. 제4구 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5구 쭉쭉 뻗습니다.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시즌 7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자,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높게 제구된 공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2구 파워 커브. 제3구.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제4구. 헛스윙 삼진.
오늘 제구가 잘 되고 있는데요.
3아웃 공수교대 2회 초 시작됩니다. 타자 호세 올 시즌 홈런. 제1구.
정말 지금은 잘 골라냈네요. 지금 저공 골라내면은 투수 다음 공 던질 게 없어요.
자, 투수와 포수 3루 선상 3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자, 이번 시즌 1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이 중계석에서 봤을 땐 이 스트라이크 같은데 이 볼로 판정되는데요.
바깥쪽 스윙.
큰 걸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욕심만 앞서고 있는데요.
자, 1루수 잡아서 아웃. 투수 와인드업. 스윙.
빠른 볼 다음에 느린 볼. 아주 정석대로 공을 잘 던져줬네요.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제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3아웃 공수교대 2회 말로 갑니다. 제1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제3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4구. 자, 1루수 잡아서 아웃이네요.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팀 내 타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제1구.
네, 아주 잘 골랐네요.
제2구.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3구. 타자, 아, 이거 그냥 보내네요. 제4구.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제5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6구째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제자리에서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올 시즌 2할 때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제2구. 치지 않습니다. 제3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4구. 좌측.
아, 이거 아웃이죠. 3아웃 공수교대. 3회 초 들어갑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제1구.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아웃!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이승엽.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제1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2구.
과감한 승부가 필요합니다.
제3구. 너클볼입니다.
끈질긴 승부네요.
제4구. 바깥쪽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깨끗한 안타.
자, 쓰리볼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자신이 노린 공이 들어오니까 역시 자기 스윙을 해주네요.
자, 지금은 동점 주자가 나가 있죠.
드디어 동점 주자가 나갔습니다. 네, 아주 잘 골랐어요.
아, 주자 1루. 제2구.
도망가는 피칭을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이 선수를 믿을 수밖에 없어요.
제3구. 스윙.
타이밍을 빼앗겼죠?
제4구. 2루수 잡아서 아, 이거 아웃이죠. 3아웃 공수교대. 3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제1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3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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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시즌 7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역시 이름값을 하네요.
투수 와인드업. 치지 않습니다. 제2구. 잡았습니다.
자, 이 선수 한 방 있습니다.
제1구. 스트라이크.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3구. 잡았습니다.
자, 이 선수 타격감 좋습니다.
제1구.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제2구.
바깥쪽 헛스윙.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3구 헛스윙 삼진. 자, 삼진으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아웃 공수교대 4회 초 시작됩니다. 제1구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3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이네요. 자, 이번 시즌 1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2구.
여기서 이 볼 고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아, 정말 이 선수 송구안 좋네요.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입니다. 타자 호세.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2구 스윙.
지금 변화구 각도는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3아웃 공수교대 4회 말 시작됩니다. 타임인데요.
자, 벤치가 갑자기 바빠졌어요.
자, 3이닝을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타자, 아, 이거 그냥 보내네요. 제3구 우중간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높은 볼이었지만 저런 볼은 타자 입장에선 치기 쉬운 공이죠.
아, 주자 1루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제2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3구 안타! 안타!
자, 지금은 빠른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자, 희생플라이 하나가 필요한 시기죠.
올 시즌 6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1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겁니다.
제2구 몸쪽 스트라이크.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제3구 유격수 처리합니다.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올 시즌 홈런 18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맘 놓고 휘둘러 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됐네요. 득점 기회를 이거 잘 살려야 될 텐데요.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곤란했네요. 낮게 낮게 가져가야 됩니다.
자, 홈에 백홈 아웃이네요.
자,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돼요.
이번 시즌 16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지금은 더블 스틸을 생각을 해도 됩니다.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네, 아주 긴장되는 상황이 되겠어요.
제3구. 아, 이거 아웃이죠. 3아웃 공수교대. 잔루는 1, 3루였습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체인지 되는데요. 투수 와인드업. 치지 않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3구. 헛스윙 삼진.
머리가 먼저 돌아가고 있는데 저래서는 전혀 공을 맞추지 못하죠.
제1구.
여기서 이 볼 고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아, 정말 이 선수 송구 안 좋네요.
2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자, 이번 시즌 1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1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제2구.
네, 아주 잘 골랐네요.
제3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아웃이네요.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5회 말 시작됩니다. 타자 이승엽. 투수 와인드업. 투심 패스트볼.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3구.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4구.
잘 골라냈네요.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5구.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올 시즌 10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제2구. 제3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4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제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선수 힘 하나는 정말 끝내주죠.
제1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2구. 좌측. 아, 이거 아웃이죠. 3아웃 공수교대. 6회 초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스윙!
공의 궤적을 잘 봐야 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제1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제2구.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3구. 좀처럼 유인구의 방망이가 나가질 않습니다.
자, 유인구를 던졌는데 속지 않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 공이 묵직해요.
타자 민병헌.
아, 이 선수 내보내서는 안 돼요.
작전 요청합니다. 역시 투수 교체인데요.
자, 이제 중간 계투를 투입하죠.
제1구. 들어왔죠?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벤치가 바빠 보이네요.
아, 여기서 역시 대타를 기용하는군요.
대타로 한 방을 노리겠다는 거죠.
제2구 스윙!
자, 오늘 이 유인구에 정말 타자들이 여러 번 속고 있네요.
제3구. 제4구. 헛스윙 삼진!
머리가 먼저 돌아가고 있는데 저래서는 전혀 공을 맞추지 못하죠.
6회 말 시작됩니다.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3구. 툭 갖다 건드리죠. 파울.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4구. 아, 삼진이에요. 삼진 두 개째.
자, 여기서 스탠딩 삼진이 나오네요.
올 시즌 홈런 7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좌측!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호세.
자, 이 선수 큰 거 한 방 있죠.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벗어납니다. 제2구. 아깝습니다. 제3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4구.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아웃입니다. 네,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아웃 공수교대 7회 초 시작됩니다. 제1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야, 이게 볼이군요. 제3구. 2루수 잡아서 아웃! 올 시즌 홈런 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타임을 요청합니다.
자, 지금 벤치 머리 아프겠는데요. 대타로 한 방을 노리겠다는 거죠.
제2구 스윙!
글쎄요, 저 선수는 지금 타격 연습 중인가요?
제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자, 이 선수 오늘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제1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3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4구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투수 선동열. 야, 이게 볼이군요. 자, 이번엔 6구째입니다. 자, 연속 삼진 뺏어냅니다. 3아웃 공수교대. 7회 말 시작되겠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작전 요청합니다.
자, 지금 벤치에서는 머리가 아플 겁니다.
제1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안타! 안타!
정말 기가 막히게 맞았어요.
자, 2루로 송구. 자, 주자는 2루에 있고요. 전타석에 안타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치지 않습니다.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제2구. 자, 3루로.
자, 이 선수는 이 시점에서 이 연봉값 해줘야 됩니다. 이거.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제1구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이럴 때 필요한 거는 큰 플라이 하나죠.
제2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낮은 쪽에 제구가 되면서 그라운드볼을 노려야 되겠죠.
더블 스틸. 자, 투수 잡아서 한 점을 보탭니다.
역시 이 선수는 번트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됩니다.
3대 0. 제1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1루가 비어있으니까 좋은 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선수 도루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죠.
투수 와인드업 투심. 제2구. 자, 몸쪽 꽉 찼습니다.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제3구 파울. 포수 잡아서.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헛스윙 삼진.
머리가 먼저 돌아가고 있는데 저래서는 전혀 공을 맞추지 못하죠.
8회 초 시작됩니다. 제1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곤란했네요.
제3구 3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자, 이번 시즌 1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제2구. 자, 1, 2루 파울. 제3구. 바깥쪽 스윙.
자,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4구 아웃! 자, 이번 시즌 1할 때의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선동열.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제2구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3아웃 공수교대 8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제1구 바깥쪽 스윙!
큰 걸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욕심만 앞서고 있는데요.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3구
네, 아주 잘 골랐네요.
제4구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5구. 자, 투수 옆을 바로 스치는군요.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
아, 주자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벤치가 바빠 보이네요.
자, 역시 투수 교체군요.
올 시즌 첫 출장입니다.
제1구 1루 주자 뜁니다. 버튼돼요.
자, 지금 역시 이제 번트 상황이죠.
아웃이네요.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제1구
정말 지금은 잘 골라냈네요. 지금 저건 골라내면은 투수 다음 공 던질 게 없어요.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포심. 자, 주자는 2루에 있고요. 제3구 hit by pitch 볼.
아, 저러면 안 되죠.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됩니다.
작전 요청합니다.
교체가 잦은데요.
제1구 몸쪽 스트라이크.
지금 높은 볼은 무조건 큰 겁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제2구 바깥쪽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주자 1, 2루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자, 이 시점에서 이름값을 해줘야 될 텐데요.
자, 이번 시즌 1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1구 치지 않습니다. 제2구 바깥쪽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자, 벤치가 갑자기 바빠졌어요. 교체가 잦은데요.
제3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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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기는데요. 이렇게 무너지는군요.
야구는 적어도 세 번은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1구 스윙! 작전 시간을 부르는데요.
자, 지금 벤치에서는 머리가 아플 겁니다.
자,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교체가 잦은데요.
제2구. 자, 넘어가느냐? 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아웃 공수교대. 자, 이번엔 정규이닝 마지막 9회 초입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자, 저 타자는 노림수가 대단한 타자죠.
타임인데요. 자, 3이닝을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파울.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스윙!
머리가 먼저 돌아가고 있는데 저래서는 전혀 공을 맞추지 못하죠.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타자 이승엽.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원래 잘 맞추는 타자인데 이번 시즌 타격이 영 부진한데요.
스윙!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공을 보고 맞힌다는 생각으로 타격을 해야 되겠죠.
제2 아웃이네요. 타자 김태균. 자, 이번 시즌 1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1구 바깥쪽 헛스윙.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제2구 파울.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3구 헛스윙 삼진.